자, 이십팔 번 문제를 풀어보자. 자, 이 차식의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대. 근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인수분해를 하려고 봤더니 얘를 다 풀라는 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공통이 없잖아. 그치? 공통이 있어서 치환을 하고 싶은데 공통이 없어. 그렇다고 눈속임에 속으면 안 돼요. 지금 얘네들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거냐면 x 플러스 육이랑 x 마이너스 일. 다시 쓸게. 얘도 마찬가지잖아. x 플러스 팔이랑 x 플러스 일이랑 요거잖아. 요렇게 있는 거야. 요렇게 있는 거를 일부러 여러분들 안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풀어놓은 거지. 그러면 얘네 둘이 짝꿍, 얘네 둘이 짝꿍하면 칠을 풀잖아. x제곱 더하기 칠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육이랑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팔이랑 더하기 k 이렇게 되잖아. 보이잖아, 이제는. 그러면 여기서 얘네들을 치환하면 되잖아. 치환. 그치? 그래서 a 더하기 육이랑 a 마이너스 팔로 치환을 해서 더하기 k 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육, 팔에 사십팔 마이너스 사십팔. 그래서 k 값이 얼마가 돼야지 인수분해가 되는지 여기서 치환부터 하는 건 여러분들 스스로 하시면 돼요. 여기서부터 하시면 돼요. 여기서부터 a 더하기 육, a 빼기 팔 더하기 k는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야 얘네들이 완전 제곱식이 되는지를 생각을 해보세요. 알겠죠? k 값이 뭐일 때가 완전 제곱식이 되는지 고민해서 해보세요. 어렵지 않아요.